당선 소감은 어제 다 발표를 했기 때문에 오늘 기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인수위 관련 내용입니다. 민선 8기 대구광역시장 인수위 구성과 위원 명단을 오늘 바로 발표해서 인수위를 7일부터 업무를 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정 인수위는 정책추진 TF와 시정개혁 TF, 그리고 군사시설 이전 TF 등 3개 TF를 두고, 또 앞으로는 시정이 인수가 되면 재정점검단을 별도로 두고 시 예산 전체를 다시 점검할 생각입니다. 시정개혁, 경제산업, 문화, 교육문화, 안전복지, 도시환경 등 5개 분과로 인수위를 두고 대구 출신 국회의원 9명은 9명이 아니라 11명 아이가? 대구 출신 국회의원 12명 아이가? 근데 대구 출신 국회의원 12명을 모두 상임 고문단으로 모시고 교수 자문위원단을 별도로 두어서 대구시정 전체를 자문받도록 할 것입니다. 인수위원장은 이상길 전 대구시 행정부시장을 모시기로 했고, 위원은 20명으로 정관계, 학계, 경제계, 문화계, 언론계, 노동계 인사들과 일부 선거 캠프 인사들로 참여를 시켰습니다. 세부 명단과 인적사항은 별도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영남일보의 민경석 기자라고 합니다. 지금 인수위 명단이 다 발표가 됐는데 조금 이런 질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경제부 시장이나 정무직 공무원 인선은 대략 어떤 컨셉으로 좀 이루어지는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인선 안 해봤죠? <laughs> 우선 대구시정 인수하는 데만 열중하고, 시중에서 떠도는 그런 인선은 하지 않을 겁니다. 단지 시정개혁하는 그 TF는 인수위 때는 정장수가 맡을 겁니다. 그리고 정책 추진단은 이종훈 보좌관이 맡을 겁니다. 왜 시정을 인수하고 난 뒤에도 시정개혁단과 정책추진단이 필요한가 하면 시정개혁은 적어도 2년 동안은 계속 추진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정책 추진은 임기 내내 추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중점적으로 추진할 정책에 추진하는 주체를 한 곳에 모아둬야 됩니다. 시정에 여러 군데 분산을 시켜갖고 하면 책임 소재도 불분명하고 정책 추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정개혁단과 정책추진단이 시정 운영의 양대 축이 될 겁니다. 양대 축이 되고, 그리고 공항 이전단도 외부 인사를 지금 교섭 중에 있습니다. 지금 있는 시청의 공무원들만으로는 공항 이전을 하고 신공항을 우리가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역량이 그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전문가를 교섭할 공항 이전 추진을 총괄 책임질 사람을 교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군사시설 이전 추진단의 TF로 들어오는 사람은 시정이 인수가 되더라도 이 TF는 그대로 가져갈 겁니다. 가져가서 대구에 있는 5개 미군 부대뿐만 아니라 군사시설은 4년 동안 외곽 이전을 본격적으로 추진을 할 겁니다. 우리가 군사시설 이전 TF로 추진하는 육군 준장 출신 이분은 용산 미군기지 이전을 추진할 때 실무 단장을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을 우리가 찾아서 모실 수 있게 됐다는 것도 대구시의 큰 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항 이전 추진단으로 다시 모실 사람은 아직 정부 현직에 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지금 섣불리 말씀드리진 못하는데 이분도 군 공항 이전만 전담해 오던 분입니다.
그래서 공항 이전 추진하는데 국방부와 또 군사시설 이전 추진하는 이분은 한미연합사하고도 협의가 될 수 있는 그런 장성 출신입니다. 예, 그런 것을 기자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보시고 우리가 이분들은 정말 쌍손을 들어서 환영을 해서 대구시 업무 추진하는데 앞장이 설 수 있도록 하는 여건을 마련해 줘야 됩니다. 네, 또 예.
예, KBS 이종영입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것만 들어봐도 상당히 이제 조직 개편이나 변화가 있을 거라는 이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좀 전반적인 방향, 조직 개편의 방향 같은 거를 한번 좀 말씀해 주십시오.
조직 개편은 사실 그렇습니다. 정부가 바뀌면 정부 조직 개편을 하고 정부가 출발을 하는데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서 조직 개편을 하지 못한 가장 큰 이유가 국회가 막혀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 조직법을 만들려고 해도 국회에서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 조직 개편을 하지 못하고 정권을 출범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조직 개편은 시정이 출범을 하면 바로 시의회의 조례로서 새롭게 정리를 해서 그때 제출을 해서 조례가 정해지고 시정 개편을 조직 개편을 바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 조직 개편이 되고 난 뒤에 그 다음 공공기관 문제는 누차 언급한 대로 불필요하게 세분화되어 있고 그리고 선거 공신들 자리 만들어 주려고 인위적으로 만드는 그런 조직으로 보이는 것은 전부 통폐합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거 때 별로 빚진 사람이 없습니다. 선대위 구성도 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시정 운동하는데 부처가 있는 곳은 대구 시민들 뿐입니다. 예.
경상매일신문 김영식 기자입니다. TF를 구성해서 대구시정의 역할을 중점적으로 다루실 그런 의향이신데 시정개혁이 지금 어떻게 어떤 부분에서 이루어질 건지에 대해서 대략적인 아웃라인이 있으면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제 생각만으로 밀어붙이면 또 여러분들이 독불장군이라고 할 거고, 그래서 그것은 인수위를 통해서 의견 수렴을 하겠습니다. 하고 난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당선 축하드립니다. MBC의 권윤수 기자입니다. 뭐 조금 전에 비슷한 취지로 대답은 해주셨는데요. 그동안 시정개혁을 아주 많이 강조를 하셨거든요. 그렇다면 그간의 시정은 좀 올바르지 못했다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은데 시정개혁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또 계속 강조해 오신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뭘까요?
시청 출입 오래 하셨죠? 여러분들이 잘하실 것 아닙니까? 그걸 굳이 저한테 묻는 거는 좀 그렇습니다. 시청 출입 오래 하셨으면 여러분들이 시정의 문제점을 더 잘 알겠죠? 여러분들의 의견도 듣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인 조영준 기자입니다. 예, 당선되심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이제 시정 인수하시게 되면은 우리 시에서 우리 또 공무원 조직들 또 인사 이동 문제부터 해서 여러 가지 또 이렇게 갈등을 또 하실 수 있으실 건데요. 대구시의 우리 큰 기조를 어떤 방향으로 우리 공직 기관부터 해서 어떻게 하실 건지.
일하는 공무원 시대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공부하는 공무원 시대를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봉사하는 공무원 시대를 열어보겠습니다. 또요.
네, 안녕하십니까. 일요신문의 남경원 기자입니다.
예.
네, 현재 대구에서 세계 석학 에너지 관계자들이 모여가지고 대구에 파워풀하게 더 힘찬 에너지를 끌어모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이 근대 골목을 가보니까 정말 우리가 버스킹을 하고 60여 명이 뮤지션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역량은 있지만 그 문화 산업이 발달되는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제도적인 개선이 필요하고 또한 여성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진출할 능력 있는 사람이 많은데 여기에 대한 아직까지 부족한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어린아이와 여성에 대한 그러한 구체적이진 않지만 대략적인 생각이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거는 나중에 시정을 인수해서 보완을 하는 숙제로 삼겠습니다. 예. 또요. 예. 예.
경북일보 전재용 기자입니다. 통합신공항 이전 절차를 어제 이제 그 법안도 다 이제 취합해서 마련했다고 하셨는데 앞으로 어떤 절차를 통해서 이제 추진하실 건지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고, 그리고 군위군의 이제 그동안 대구시 편입을 약속했던 김영만 군수가 낙선을 하면서 대구시 편입 문제도 또 다시 이제 얘기가 다시 어떻게 될지
군위군 편입 문제는 이철우 지사하고 다 합의되고 양해된 사항입니다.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일부 국회의원이 자기 지역구 사정으로 반대를 한다고 해서 TK 50년 미래를 위해서 약속한 사안을 뒤집는다는 것은 그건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통합신공항의 절차는 여러분들이 취재를 잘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선 법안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금년 말까지 법안 만드는데 통과시키는데 주력을 하겠습니다. 어디 군위군 포함 문제가, 대구시 편입 문제가 그게 대구 시민과 경북도민들의 합의된 약속입니다. 어떻게 군수 한 분이 낙선했다고 해서 그게 무산되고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국회의원 한두 사람이 반대한다고 해서 그게 통과 안 될 수가 있습니까? 대구 경북 500만 시도민들이 합의된 약속인데 국회의원들이 그런 짓 하면 2년 뒤 퇴출될 겁니다. 질문하세요. 또.
네, 뉴스미니 이상훈 기자입니다. 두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상길 전 행정부시장 인수위원장의 발탁하신 배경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더해서 시정개혁 질문 계속 나오는데 핵심적으로 이 사업만은 좀 개혁을 해야 된다, 아니면 이 분야만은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분야가 하나라도 있다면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길 전 행정부시장은 저는 만나본 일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안면 없습니다. 얼굴도 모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시정을 잘 아는 분이라고 해서 추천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도 이상길이라는 사람 난 만나본 일이 없어요. 전화 한번 통해 본 일도 없어요. 두 번째, 시정개혁은 아까 충분히 말씀을 드렸듯이 구체적으로 어느 부분을 손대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좀 이릅니다. 이러지만은 시정 전체가 일하는 시정이 되어야 되고 봉사하는 시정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깨끗해져야 됩니다. 시청 출입 오래 하셨으면 저보다 훨씬 잘할 것 아닙니까? 그런 부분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젠 그만합시다.
대구신문
앞으로 종종 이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정말 압도적으로 예, 말씀하세요.
대구신문 김홍철 기자입니다.
예.
그 전임 권현진 시장이 그 유지했던 민생 정책이라든가 뭐 대규모 사업들이 좀 졸지한 많은데 새로 인수하시면서 TF팀이 구성되거나 이러면서 조직 개편 등등해서 후순위로 밀릴 부분들이 있다거나 우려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추진할 것인지 좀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전임 시장이 하시던 일은 인수위뿐만 아니라 시정 인수에서 한 달 내에 계속 여부, 폐지 여부 그걸 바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컨대 트램으로 대구 시내 대중교통을 하겠다는 그 부분은 그건 폐지할 겁니다. 트램은 대구 시내에 적절치 않는 교통수단입니다. 그거 잘못 설치하면 대구 시내 전체 교통마비가 옵니다. 트램으로 하는 그 부분은 모노레일로 대체하는 것이 교통 혼잡도 줄이고 미래 교통수단으로 훨씬 낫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트램으로 그 추진하던 구간을 전체 다를 모노레일로 그러면 변화하는 부분이었습니까?
그거는 교통체계를 전부 다시 봐야 되겠죠. 다시 한번 검토를 해야 되고 트램으로 지금 설계되고 있는 것은 폐기하겠다고 내가 공언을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트램이라는 게 옛날 서울 전차의 부활 아닙니까? 어떻게 전차가 없어진 지가 지금 거의 50년이 훨씬 넘었는데 다시 도심에 전차를 도입하겠다는 것, 그거는 세월을 거꾸로 가도 한참 거꾸로 가는 것이죠.
서울에서도 그 트램 신림선에 설치하려고 하다가 세월을 거꾸로 가는 처사다. 어처구니 없다. 그래갖고 바로 폐지가 됐습니다. 이제 없으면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